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또 새로운 캐릭터가 저번주에 유출이 되었었죠. 자, 우리 프리티 캐릭터가 또 나옵니다. 네, 자속성 공격형 파이터로 나오고 우리 맥시마가 이번에는 여성이 <laughs> 되었습니다. 자, 정말 생각지도 못한 캐릭터예요. 우리 킹오파 올스타에서 맥시마는 거의 버리는 존재죠. 약간 인기 없는 비주류 캐릭터를 이제 여성 캐릭터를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그래서 약간 생긴 외형을 보면 약간 사이보그 로봇 형식으로 이렇게 일러스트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네, 프리티 브라이언 때보다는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조금 일러스트 팀이 힘들어 보입니다. 네, 일을 많이 해서 그런가. 저 프리티 맥시마를 보면 이마가 너무 넓어요. <laughs> 머리 스타일도 좀 그렇고, 이 맥시마의 특유의 그 구렛나루가 이 프리티한테는 잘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가슴팍에는 아이언맨인가요? 아크 원자로를 박아 놓으셨네요. 네, 그래서 이 캐릭터는 지금은 스킬은 자세하게 공개는 안 됐습니다. 성능이랑 이런 코어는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았고, 일단 평타 모션도 나온 것 같아요. 네, 하단 판정도 있었고, 일단 평타는 그렇게 썩 나쁘지 않은 걸로 보였습니다. 약간 3D 모션으로 나오긴 했는데 일단 실제로 나와봐야지 알겠죠. 그래서 그리고 스킬들은 약간 스킬 이미지 UI만 나오고, 그래서 한번 어떤 스킬들로 구성이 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페셜 스킬입니다. <laughs> 정말 근데 이렇게 보면 아이언맨 같아. 아크 원자로의 중앙팍에 레이저 나오는 것 같이. 네, 약간 머리 스타일은 지금 좀 그렇긴 한데 생각보다 이렇게 보면 맥시마 같지가 않네. 뭔가 팔 모형도 그렇고 옷도 그냥 약간 비키니 스럽게 입어서, 네, 비키니 3탄인가 이게? 여름 특집. <laughs> 맥시마랑 좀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저만 그렇나? <laughs> 자, 그래서 스페셜 스킬은 아마 5필살기가 되지 않을까. 이번에 프리티 브라이언도 5필살기였으니까 얘가 3필살기로 나온다면 조금, 네, 당황스럽겠죠. 아마 스페셜 스킬은 5필살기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킬입니다. 자, 스킬은 자세하게 공개가 되진 않았고요. 자, 스킬 UI 디자인만 이렇게 이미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을 보면 미사일을 날리는 모습이 있네요. 잠풍형 스킬이 딱 될 것 같고요. 기존 근데 맥시마랑 완전 전체 분위기가 다른 느낌이다. <laughs> 네, 뭐 레이저 쏘는 거 빼고는 뭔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실제로 진짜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옆에 보면 약간 차징해서 주먹 펀치를 날리는 느낌인데, 약간 이게 잡기 스킬이 되려나? 맥시마도 잡기가 있거든요. 거의 노다 판정인데 만약 잡기 스킬이 있다 그러면 거의 더락 3번 스킬 속도 정도 돼줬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는 큰 욕심인가? 일단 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프리티 맥시마는 자속성 공격형 파이터라 무조건 하이퍼아머나 면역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요즘 따라서 이 하이퍼아머 캐릭터가 너무 안 나왔어. 정말 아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티 맥시마 때 아마 면역이나 하이퍼가 탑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번 스킬 보게 되면 이것도 차징해서 때리는데 맥시마도 차징해서 펀치를 때리는 스킬이 있죠. 1번 스킬이었나요? 그래서 맥시마 기존 그 차징해서 때리는 것보다는 훨씬 더 선디 빠르고 일단 판정이 무조건 좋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1, 2, 3번 스킬이 될 것 같고, 옆에 보면 자, 코어필 같죠? 아무래도 하늘 날아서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아이언맨 같아요. 네, 이거는 진짜 가슴팍에 아크원자로 바뀌었고 하늘을 날고 심지어 어떤 스킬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늘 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레이저, 이거는 스페셜 스킬에 나와있는 이미지랑 아주 흡사하죠. 그래서 스킬들은 이렇게 5개로 구분이 됩니다. 어떻게 나올지 정말 일단 궁금하긴 하네요. 역시 프리티 캐릭터라 그래도 진짜 기대가 됩니다. 바로 일단 모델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모델링입니다. 자, 1번 스킬에 보이는 미사일이 있네요. <laughs> 진짜 생각보다 적응이 안 된다. 맥시마가 이렇게 생겼다는 게, 네, 적응이 안 되네요. 솔직히 저 프리티 버전 머리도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진짜 이마빵이 넓고 프리티 브라이언이랑 너무 비교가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너무나도 이쁘게 나왔죠, 프리티 브라이언은. 그래서 모델링, 그래서 인게임 모습은 이렇게 생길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